이번에는 근호가 자연수가 되는 미지수의 값 유형이고요. 자, 미지수로 나눌 때가 되겠습니다. 문제 이제 형태를 보시면, 자, 요렇게 x분의 270 해서 270을 x로 나누는 이런 형태의 문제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그치? 미지수 가장 작은 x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그럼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어떤 숫자가 있고 그걸 x로 나눌 때 그게 자연수가 되려면 먼저 이 분자를 소인수분해하고요. A의 약수 중, 즉 분자의 약수 중에서 근호 안에 모든 지수가 짝수가 되게끔 하는 x의 값. 왜냐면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이렇게 약분이 돼서 분모는 아예 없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x는 a가 약분시킬 수 있는 a의 약수여야 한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 중에서 약분을 하고 났더니 지수가 모두 짝수여야지만 근호가 없어지잖아요. 그죠? 어떤 성질을 이용해서 없어지는 거죠? 루트 어떤 수의 제곱은 요렇게 요렇게 없어져서 어떤 수의 절대값을 쓰고 나온다라는 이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근호가 없어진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해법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제일 먼저 할 일은, 자, 분자를 소인수분해를 먼저 하고요. 자, 루트, 자, x분의 270은, 자, 270은 27 곱하기, 이제, 아이고, 3이 아닌데 왜 3이지? 27 곱하기 10이죠. 270이요. 분모는 x 그대로고요. 요렇게 써볼까요? 자, 그 다음에 27 혹시 외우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아주 잘하셨어요. 외우고 있다면은요. 네, 요렇게 되고요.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x는 이 녀석의 약수인 거예요. 요 녀석의 약수죠. 저 녀석의 약수는 3 3개와 2 하나와 5 하나. 그쵸? 걔네들을 가지고 이제 만들 수 있는 숫자들이 되겠는데요. 결과적으로 약분하고 났을 때 지수가 짝수만 남으려면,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요, 2하고 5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여기는 x는 분모에 있기 때문에 이 지수를 짝수로 만드는 방법은 없어요. 없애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쟤는 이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자, 지금 현재 분자가, 네, 요거였는데 x의 분모에 2하고 5가 이렇게 하나씩 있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샥샥 샥샥 없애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추가로 이렇게 약분되고 남으면은 뭐가 남죠? 3이 3개가 남잖아요. 그쵸? 그래서 짝수개만 남아야 되니까 3을 이렇게 딱 하나 더 곱해줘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약분돼서 3의 제곱. 네, 요렇게. 그죠? 요렇게 될 수가 있겠고요. 자, 또 어떤 방법도 있을까요? 자, 또는 이렇게 는 하고, 자, 요렇게 원래대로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2하고 5는 없애줘야 된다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3, 3개를 아예 한꺼번에 없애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결과적으로 분모 분자가 완전히 약분이 되면서 루트 1이라서 1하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따라서 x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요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x는 자, 2 곱하기 5 곱하기 3이거나 또는 2 곱하기 5 곱하기 3의 세제곱이거나 요렇게요. 그죠? 근데 그 중에서 작은 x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그랬으니까 얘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30이 되겠습니다. 36이 아니라 30이에요.